안녕하세요. 뷰티뮤지엄 삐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사하느라고 짐 뭐 빼고 옮기고 이사 저기 짐 정리하고 하는데 한 삼 주 정도가 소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근데 지금 사실 다시 돌아왔어요. 언제나 한결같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저는 뷰티뮤지엄 삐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지겨우실 것 같아요. 맨날 첫날 다이어트 한다고 지겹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못하겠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어떻게 합니까? 저는 그냥 열심히 살고 열심히 먹고 빠지면 빠지고 말면 말겠습니다, 여러분. 나! 그 여담인데 제가 그 안면 비대칭이 좀 심해가지고 항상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냥 이렇게 보면은 모르는데 사진 찍을 때나 아니면 거울을 볼 때, 그럴 때 조금 뭔가 이렇게 안 맞는 균형이 그게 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늘 스트레스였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좀 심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안면 비대칭 교정 뭐 뭐 여러 가지 많아요. 뭐 치과 가든지 아니면 한의원에서도 있고 하던데 그게 이제 한두 번만 해가지고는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비용적인 것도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상 들길래 차라리 그거는 아마 일시적이지 않을까. 안 해봤지만 모르지만 일시적일 것 같고 이게 어차피 체형 이게 삐뚤어진 문제가 아닐까. 저 혼자 자가진단 하는 거죠, 여러분. 자가진단 하면 안 되는데, 예, 자가진단 해야. 그래가지고 아 그래, 요가를 하자. 그렇게 이제 마음을 지금 먹었어요. 아직 등록은 안 했어요. 일단은 마음 먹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달에 뭐 월급 나오면 뭐 다니든지 뭐, 예, 다닐게요. 예, 그러다 보면 뭐 살도 빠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그냥 열심히 사는 걸로. 하루하루 열심히! 야! 아무튼 말이죠. 이런 시간을 만든 것이 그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구독자분들의 연령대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들 몇 살, 몇 살이세요? 저한테 이제 그런 질문이 많으신데 제가 일부러 답을 안 했습니다. 저한테 몇 살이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비밀이에요. 안 말해드릴 거예요. 네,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뷰티 뮤지엄에 오셨으면은 우리는 다 친구예요. 우리는 그냥 다 친구예요. 나이 상관없어요. 우리는 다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이제, 아, 문제가 아니야. 문제가 아니라 그 살짝 방금 고민을 시작했어요. 지금 이걸 촬영을 하면서 지금 고민이 들었는데 이게 공감할 수 있을까? 자취 생활에 대해서. 음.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게 뷰티는 아니지만 제가 이사를 하면서 좀 새로운 것들을 장만을 했어요, 몇 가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좋은 거 있으면 어떻습니까? 자랑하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유하고 싶잖아요. 아니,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자랑하려고. 나 이렇게 좋은 거 있어. 여러분들 자랑하려고 한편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전에 있었던 집은 그 빌트인이어가지고 풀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옷장, 뭐 신발장, 뭐 거울도 붙어 있었고 하여튼 뭐 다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사할 때 짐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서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산 거죠. 응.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같이 우리가, 응? 얘기를 좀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요런 시간을 만들어봤습니다. 이게 뷰티는 아니지만 제가 지금 입이 근질근질해요. 여기 지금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입이 근질근질하기 때문에 원치 않으실 수 있지만 제가 한 몇 편에 나눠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제 거실. 거실이 아니에요, 사실. 방 한 칸인데 뭔 거실이야. 그 다음에 뭐 다음에는 욕실. 그 다음에는 부엌. 뭐 약간 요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지금 각각 곳에 지금 괜찮은 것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너무 궁금하시죠? 아하. 이게 이 집이 조금 이제 옛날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청소를 안 한 게 아니고요. 집 자체가 오래돼가지고 깨끗하지 않지만 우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저기 갑시다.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뒤에 배경이 어, 그닥 예쁘지는 않아요. 그죠? 예. 저는 이제 깔끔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막 꾸미지는 않았어요, 사실. 예. 그래가지고 이게 일단은 소개를 해드리면 충격 고백을 하겠습니다. 저는 에, 화장대가 없습니다. 와우! 충격 발언. 뷰티 뮤지엄 삐삐. 뷰티. 화장대가 없습니다. 이게 화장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막 주변에 양해를 구하고 나눠주기, 선물을 드리기도 하고 나눠드리기도 하는데 그 화장품을 그냥 무더기로 가방 이상한 데 넣어가지고 저기다가 뒤에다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보관을 해뒀어요. 예, 그리고 저는 충격 고백, 화장대는 그냥 보이십니까? 이거예요. 이게 제 화장대예요. 여기 거울이 있고요. 거울이 있고 이게 제 화장대입니다. 와우.
이게 그냥 편해요. 예, 그냥 맨날 쓰는 것만 쓰고 이제 안 쓰는 것들은 그냥 저기 가방에다 그냥 넣어놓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그 옷장을 하나 장만을 했는데 옷장을 이제 보여드리기가 좀 저기예요. 그냥 옷이 없어요. 나 작년에 도대체 뭐 입은 거예요? 저는? 저 작년에 도대체 뭐 입었습니까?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말이죠. 이 옷이 여러분들 어때요? 이 옷을 보고 친구가 템플스테이 온 줄 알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템플스테이. 오늘 여러분들 석가탄신일이에요. 예. 석가탄신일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마침 템플스테이 옷을 입고 있네요. 노린 것은 아닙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여기 귀여운 게 있어요. 귀여운 이제 우리 귀여운 곰돌이 더럽죠? 요게 이제 그 다이소에서 산 이게 발 그건데 발 닦기의 효과는 없더라고요. 예, 그냥 살짝 물만 조금 털어주는 정도로 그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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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그토? 매그, 뭐, 뭐 있잖아요. 그 발 닦는 거 유명한 거. 무슨 뭐 흙으로 만들었다나? 뭐 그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사려고요. 그거 사고 괜찮으면은 소개 한번 드릴게요. 그래갖고 여기 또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윈마이 체중계. 왜냐면 나 살 뺄 거니까. 왜냐면은 저 살 뺄 거잖아요. 저, 아, 살 안 뺀다. 맞다, 살 안 빼기로 했다. 맞다. 깜빡했어요. 맨날 습관이 돼가지고 붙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뭡니까? 이거를 제가 샀어요. 이 뒤에가 지금 부엌이에요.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공개합니다. 저기도 이제 재밌는 물건들이 많아요. 예, 다음 시간에 공개를 해드리고, 얘를 이제 그 분리하고 싶은 느낌에 분리하고 싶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얘를 하나 달았는데, 이거를 이제 쭉 당기면은 이게 약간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서 얘를 묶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묶어가지고 여기 빨래집게 같은 거 요걸로 딱 꽂으면 이제 되는데, 저 지금 너무 횡설수설하죠? 너무 지금 이상하죠? 응, 너무 이상해. 근데도 계속 할게요. 지겨우실 것 같은데, 이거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뭐 정보도 없고 뭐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갑니다. 얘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쳐져요. 그러면 제가 여기를 여러분들 이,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 이렇게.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 블라인드의 역할이 우리가 이게 아닌데, 근데 얘의 장점은 뭐냐면은 뭐 못을 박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 찍찍입니다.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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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찍찍이에요. 찍찍이에요. 네. 대신에 천장에다가 붙이면은 벽지가 뜯어져요. 왜? 양면 테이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이런, 이런 뭡니까? 나무 이런 것들, 이런 곳에다가 이제 제가 부착을 아, 해가지고 나쁘지는 않아요. 네, 약간 분리된 느낌이 있는데 제가 여기 현관 앞에도 하나 붙여놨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구천구백 원이었나? 티몬에서 샀던 것 같아요. 다이소에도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다이소에 그때 가보니까. 근데 강추는 아니에요. 약간 약간 강, 강중약이 있다 그러면 약추. 강추는 아니고 약추. 예, 그 정도고. 여기 우리 또 보니까 우리 선풍기 친구가 있어요. 이 선풍기가 되게 좋단 말이죠. 왜냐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자연풍 이런 게 있어요. 선선하게 좋고 이제 이게, 이게 리모컨이 있고 다 좋단 말이죠. 이게, 이게 발로도 돼요. 발로도 터치가 되는데 지금 이거 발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손이에요. 손입니다. 발, 발 같지만 손이고. 이거 제가 이사를 한다고 무슨 제가 이거 뭐 기술도 없는데 얘를 다 분해해 버렸어요. 이거 그대로 안 들고 오고 최대한 이제 짐을 줄이고 싶어가지고 얘를 분해해서 박스에 넣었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부서졌어요. 그래서 다시 재조립을 하니까 얘가 이제 원래 이게 뒤에 누르면 이게 키가 커져야 되는데 고장이 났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이렇게 바람을 누르잖아요? 그럼 시간이 자동으로 돼요. 고장 난 거죠. 어, 버튼이 고장 났다. 음. 그래서 우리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이제 공개를 하자면, 얘 이제 제가 맘모스라고 불러요. 이름은 원래 마모스인데 제가 맘모스라고 부릅니다. 얘를 이제 그 작동을 딱 시키면은 코드를 딱 꽂고 여기 뒤에 어딥니까? 버튼을 딱 눌러주면 웅 하면서 여기 파란불이 들어와요. 요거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얘가 소리가 꽤 나거든요. 사이즈는 지금 이 정도. 손. 제 손이 큰 편이 아닌데 지금 무슨 되게 되게 무슨 발같이 나오네. 족발같이. 자, 이거를 코드를 꽂아가지고 요 정도 사운드. 요 정도 사운드고 여기가 이제 뭡니까? 여기 이제 물이, 물이 차는 거죠. 물이 차면은 얘를 이렇게 간단하게 분리를 해가지고 얘를 간단하게 해가지고 물을 버려주면 돼요. 근데 이게 이게 얼마 주고 샀더라? 육만 원대인가 팔만 원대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얘가 이제 그냥 저 제습기 하나 사려고요. 근데 얘 일 년 동안 썼거든요. 지난번 집에서도. 근데 그냥 잘 썼어요. 근데 한 화장실 정도의 제습이 이제 되고 좀 이렇게 방 안에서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잘 썼어요. 얘가 근데 소리가 약간 나고 이게 어댑터가 뜨거워져요. 그 무섭잖아. 무섭잖아. 뭐, 뭐, 뭐 잘못될까봐. 근데 잘못된 적은 없어요. 근데 마음이 불편해. 자꾸 근데래. 예. 근데 마음이 불편해요. 잘못될까봐. 이게 너무 뜨거워져요. 어댑터가. 열이 너무 심하게 나서 그냥 제습기 그 뭐지 위닉스? 위닉스 거 그거 하나 살까 고민 중이에요. 이제 장마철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하나 사면은 제가 비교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싼 맛에 나쁘지 않아요. 맘모스. 마모스인데 전 맘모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오늘. 얘 보여드리려고 이거 찍는 거예요. 이거 시작한 겁니다. 바로 마약 매트리스와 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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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약 매트리스와 마약 베개. 일단은 우리 마약 베개. 제가 바디럽 제품을 정말 많이 썼어요. 화장실에도 지금 바디럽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 약간 심리적인 것 같아요. 그게 얘를 쓰면은 뭐야 세균도 안 듣고 세균도 그 없고 뭔가 이렇게 뭔가 깨끗하다, 향균, 향균 되고, 그다음에 이게 뭔가 이, 이 알갱이들이 나의 body를, 나의 목과 척추 이런 친구들을 좀 온전하게 잘 자게 해준다. 하지만 이 좋은 베개로도 자세에 따라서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뭡니까 이게? 이게 이게 자세에 따라서 <laughs> 내 지금 뭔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벌써 지금 나가셨죠? 동영상 끄셨죠, 여러분들? 너무 지겨워. 이게 오랜만에 찍으면은 입이 안, 안 풀려요. 그래서 횡설수설하고 질질 끌고 재미가 없는데 제가 그 상태인 것 같아. 다시, 다시 하자고. 제가 원래는 그 어떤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그 제품을 공부하고 여러분한테 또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플러스 저의 사용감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번에는 그 이 제품에 대한 특징은 상세 페이지 가서 이제 보시고, 저는 이 사용 후기 그냥 느낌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마약 베개, 베개 같은 경우는 처음에 왔을 때 그 공장 냄새가 엄청 나는 거예요. 약품 냄새가. 그래가지고 세탁을 돌리려고 하니까 이거를 추천해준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자기는 이거를 세탁기에 돌려버렸더니 약간 뭔가 숨이 죽은 것 같아. 돌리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냄새 때문에 반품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이러-, 바디럽에서 말하기를 그 날수가 있는데 이거를 밖에다가 며칠 동안 이제 햇볕에 좀 두면은 괜찮다. 냄새가 빠진다. 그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렇게 빨랫줄에 딱 널어놨더니 냄새가 빠지긴 빠져요. 한 삼 일? 삼 일 정도? 냄새 빠지고 되게 좋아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 저의 이 한정된 언변으로 표현을 드리기가 이제 어렵네요. 이게, 이게 뭡니까? 알갱이들이 이 제 목에 딱 맞게 이게 딱 이제 쫙 이제 야 이제 아시겠죠? 좋은데 제가 잠자는 자세 자체가 안 좋아요. 제가 잠자는 자세 자체가 삐딱하기 때문에 삐딱한 자세를 더욱 편하게 잘 수 있게 해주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드는 건 뭐냐면 향균 기능이 있다. 그래서 뭐 진드기나 이런 걸 좀 방지를 해준다. 그런 이제 생각 때문에 굉장히 그 안정감이 들죠, 심리적으로. 그래서 얘가 이제 그 이렇게 생겼어요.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아래 위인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근데 요게 커버가 있고 요 안쪽에 요런 게 이제 숨어 있는데 에이에스엠알이죠? 여러분들, 자, 이 알갱이가 뭐 몇만 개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커버는 빨았어요. 근데 사실 베개는 아직 세탁을 못 해봤어요. 이거 뭘 뭐 어디다가 넣어가지고 뭐 조물조물 하라는데 세탁법 한번 찾아봐야지. 예, 세탁법 다음에 우리 같이 공유하자고요. 그래서 이거 좋아요. 추천. 이거 추천 베개. 목도 편하고 잠, 잠이 잘 와 막. 갑자기 아 이게 뭐가 마약 베개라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이제 넥스트는 뭐냐면 제가 마약 매트리스를 또 샀어요. 또 보면은 우리 어디 있어? 바디럽 보이십니까? 바디럽 매트리스. 매트리스 샀는데 얘는 이제 장점과 단점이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이게 제가 안에 매트리스를 잘못 넣은 건지 자꾸 이게 올라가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당겨줘야 돼, 이렇게. 이게 정상인데. 이게 정상인데. 저는 이제 이게 알기로는 침대용이랑 그냥 바닥용이 있는 걸로 아는데 전 침대에서 잘 안 자요. 뭐 허리가 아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게 바닥용 매트리스를 샀거든요. 침대는 더 얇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조금 두께가 있어요. 두께가 좀 있고 밑에 이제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런 어떤 이거 뭐라고 합니까? 이런 게 있죠. 미끄럼 방지.
그런 상태에서 이게 커버를 씌울 때 제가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고생했는데 이거 혼자 하기 힘듭니다, 진짜. 여기 이제 그 지퍼를 열면은 요게 있어요. 흰 색깔. 흰 색깔 시트가 또 있어요. 이게 방수랑 그 다음에 뭐 진드기나 뭐 벌레들 이런 애들 이, 이런 친구들을 뭔가 예방을 해준다든가 뭐 방지를 해준다든가 이것 또한 심리적인 안정감이 들잖아요. 야, 이게 방수도 되고 어 찐득이도 없대. 응? 뭐 그런 심리적인 안정감. 그리고 이 밑에 매트리스가 이제 있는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보여드려야지 이거 진정한 리뷰잖아요. 이게, 이게 지퍼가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지퍼가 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죄송하지만 이거를 다시 끄집어냈다가 다시 씌울 수는 없어요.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느껴지실랑가